어, 이거
아, 뭐야, 왜 거꾸로
어, 되나요?
혹시
떨어져?
됐다! 됐다! 안 됐다?
이거 버그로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됐다, 됐다!
아니, 왜 자꾸 나 땅 밑에서 이렇게.
아, 쉣. <laughs> 안녕하세요, 후루라입니다. 자, 오늘의 스턴트 레이스는 슬리미너스 구십이의 더 T 이십이라는 레이스인데요. 레이스 시작하기 전에 제 영상 설명을 좀 자세히 보신 분이라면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오픈 카톡방이 사라지고 디스코드로 바뀌었습니다. 자, 시청자분들도 참여하실 수 있는 디스코드방 서버를 만들어 놨고요. 거기에 참여하시면은 네, 여러가지 뭐 채팅방도 있고 대, 그 시청자분들끼리 대화도 할 수 있으니까 거기에 많이 참여해 주셔서 네, 저희와 함께 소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레이스는 기규, 까망이, 토스형과 함께 해보도록 하죠. 바로 시작합니다. 자, 더 T 이십 가자고.
등급.
아, 근데 시간을 안 바꿨네?
야, 등급 영만,
어, 뭐 상관없겠죠? <laughs>
고고띠!
등급 영으로 만들어버려.
네, 이거 해본 거 아니지 우리?
<laughs>
안 해봤지 이거?
어.
음.
안 해봤을 거야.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안 해본 걸 거야.
등급으로 만들어버려.
어,
뭐야, 누가 사라진 거 같은데 방금?
아이고, 충돌이죠.
나 순간이동해, 니들이 계속.
형 지금 인터넷 상태 안 좋은가 본데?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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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그런 것 같아.
잘
수.
야, 어떻게 와이파이보다 인터넷이 쓰레기일 수 있지?
가. 어, 뭐야, 형 때문에 우리도 끊기는 거 아니야 지금?
내가.
아이, 됐다.
아니야, 나는 후라랑 기규만 순간이동하고 가망이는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부터.
어, 그럼 둘이서 안 좋은 거 아니야?
난 괜찮아.
너만
난
아니죠. 나는 괜찮아요.
괜찮아.
나는 한 명도 안 끊기거든.
괜찮아.
오, 그러면 토스 형이 문제야.
뭐, 뭐, 뭐.
토스 형이랑 우리가 안 맞는 거야.
이거 가나요?
오, 어, 다 왔지.
이제 매, 이제 이거 나오면 항상 의심부터 가게 돼.
어, 어, 그러니까 올라갈 수 있을까?
<laughs> 이거
<laughs>
<laughs>
가나? 이거 가나?
올라가나 이거?
이게 돼?
헛!
이게 돼?
예. 어, 잘 가, 기규.
빠제 승천?
나 먼저 갈게.
승천?
오, 이거 이거 드, turtle이다, turtle.
<laughs>
Turtle slide. 한 바퀴 반
아니,
어, 야!
바퀴 딱 도는 거.
이거, 이 슬리미너스, 얘는 왜 이렇게 이걸 좋아해?
어, 이거다, 이거다. <laughs> 아, 이거를 이걸 이걸로 한 이유가 있었네. 아, 자, 오, 설마 이걸, 오, 딱 맞췄어요. 와.
이야!
후!
오,
켜서.
아니, 근데 얘- 얘는 왜 이렇게 저걸 좋아해?
오케이.
과일 가게.
<laughs> 그 과일 가게가 딱 그 부서지면서 감속을 해주거든.
씨, 뭐,
오케이.
아니, 부서지면서
우와.
중간 가속 좋고요.
과일 가게 하시나?
야!
유후! 돌리고, 어, turtle slide 좋고요.
어, 나 이거 못 갈 것 같은데?
한 바퀴 돌리고 내려갑니다.
아니, 이걸 못 가?
후! 오, 진짜 왜 자꾸 스턴트 카메라가 꺼지지 이거?
야, 이거 비교 안 된다. 비교 안 된다, 이거.
난 켰는데.
극혐이야.
아, 근데 T 이십 레이스 진짜 오랜만이네요. 그러, 그러게. <laughs> T 이십 진짜 오랜만에 해보지 우리.
야! 이걸 T 이십으로?
그러게.
아니, 왜 여기다 이게 꼬라 박냐고, 미친.
맨날 오시리스 하다가.
어.
어, 그니까 맨날 오시리스 하다 T 이십 진짜 오랜만에 한다. 오케이, 여기서 또 한번 싹. 어, 좋아요.
괜찮아요.
가속.
어, 여기서 용이, 용이 내가 된.
아, 오, 뭐야 이거? 에? 예? 예? 헛?
어, 나 안 돼!
맞아.
난 될 거야. 난 될 거야. 나도 안 돼.
저는 이번 영상 포기하겠습니다.
이게 뭔가 레이스에서 문제가 생긴 것 같은디.
어, 이거
아, 뭐야, 왜 거꾸로
어, 되나요?
혹시
떨어져?
됐다! 됐다! 안 됐다?
이거 버그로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됐다, 됐다!
아니, 왜 자꾸 나 땅 밑에서
아, 쉣.
아,
<laughs> 어, 뭐야? 어, 예?
아니, 왜 땅 밑으로 가냐고.
예? 예? 예?
기술이 필요했구만.
예? 예?
아, 됐다.
어, 됐다. 어, 뭐야?
아니, 과일 가게 이거 문제 있다니까?
아니, 뭔데 이거? 나도 이래, 나도 이래.
뭔데? 다들 뭐?
아, 뭐야 이거?
아니, 과일 가게가 문제가 있어요.
다들 어디서 막히셨나요?
어디서 막히셨나요?
아니, 막힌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리스폰이 이상해졌어.
됐다.
제가 뻥뻥 뚫어드리겠습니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나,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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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오케이, 됐구요, 됐구요. 이제 갑니다, 이제 갑니다.
제가 뻥뻥 뚫어드리겠습니다.
아, 나 한, 한 열다섯 번 리스폰 한 것 같은데, 과일 가게 때문에.
허허. 어, 됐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우와!
뚫었어, 뚫었어, 뚫었어.
어허.
들어왔어.
허, 용용이 떴고요.
후후. 예. 어, 뭐야 이거. 커다란 로프가 하나 있네요.
오호!
오케이, 가보도록 합시다. 후후. 뭐야, 너 까망이 너 뚫었어?
아니,
예.
떠떠떠 떠떠떠 떠떠떠떠.
내가 꼴찌가 됐네? 뭐 한 번에 다 풀려 왜?
전 한 번 했는데요.
다 같이 안 될 줄 알았더만 한 번에 다 돼.
<laughs> 전 한 번 했는데요.
낚시가 있네 여기에.
어허? 어디에? 뭐야, 기규 꼴찌 됐어 갑자기.
나크시.
뭐야?
음, 나 뒤에 있는데?
낚시가 아니고 그냥 형이 맵을 안 본 건데.
나 원래부터 꼴찌였어, 형.
아, 그랬어?
어.
어, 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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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기규야.
이 형이 맵을 안 본 거예요? 형 어디 가요?
우와!
오케이. 어, 드디어, 드디어 한 바퀴 돌았어.
<laughs> 한 바퀴 돌았어, 한 바퀴 돌았어.
어. <laughs> 너, 너 왜 거기 그냥 갖다 박았냐?
<laughs> 공중에서 한 바퀴 돌았어.
그거 딱 봐도 옆으로 돌라는 건데.
그러니까.
<laughs>
토스 형 왜 그렇게 속도가 느려 보이지?
아, 그냥 앞으로 돌려고 갔는데 그렇게 돼버렸어. 차!
난 저거 그, 저 ammunition 저 간판 보면은 부수고 싶다. 저거 부서지는 거잖아, 간판이.
따!
<laughs>
부숴버려!
네가 부숴! 아, 잠깐만.
본능에 충실해!
본능에 충실해.
본능 자극 레이스.
오케이, 올라갑시다. 어, 잠깐. 오, 예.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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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요.
올라가! 어, 좋아요. 라이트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가나요, 가나요? 야, 여기서 부딪히면 안 되지.
아, 토스 형 바이.
예.
아, 저기서 부딪히냐.
바이.
나 갈게. 호!
나도 갈게.
잘 가.
어허, 이 등 됐구요. 좋아요. 자, turtle slide 해주고
토스 형 모, 모서리에 박았.
차!
turtle flip. 좋아요. 한 번 더 turtle flip.
어, 기규야 잘 가.
문지방에 발가락 쳐박.
어, 바이. 먼저 갈게.
호호.
어, 기규야 안녕.
자, 여기서 사.
어, 잠깐, 여기 천장을 왜 쳐?
어, 먼저 갈게.
아니, 미친 천장을 왜 쳐?
요호. 가자. 벽 긁지 말고. 좋아요.
간다프!
간, 간달프? 잠깐만,
왔음.
아니, 천장을 왜
나 헤드라이트 깨졌어.
어.
쳐? 등...
오케이, 갑시다.
빰빰빰빰빰.
좋아요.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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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빠빠빠빠빠빠.
올라가!
우후!
우후!
자, 커틀 슬라이드
까까까!
뿌이, 뿌이.
해주고 내려갑니다. 유후!
내려가 버려.
아하!
아하, 좋아. 어, 뭐야, 일 등, 어, 일 등 됐다.
깔끔!
어?
깔끔하게.
일 등이 돼버렸네.
일 등이 돼버렸네.
아하, 일 등이 됐네. 오토매틱 레이스 오랜만에 일 등으로 가네.
<laughs>
아,
이거 약간의 컨트롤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게 살짝, 이게 살짝 안 좋은 걸로 아는데, 여기 상태가. 자, 여기를 가다가, 여기를 가다가 살짝 위로 톡 쳐주면은 안 돼요. 자, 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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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어, 됐나요?
기규야 잘 있어.
됐,
안 돼요.
예.
안 돼요.
넌, 넌 돼요?
<laughs> 전 돼요.
뭘 왜 이렇게 좋아해?
어, 이상해.
왜 이렇게 좋아해?
우후.
약 빨았어?
오호, 돼요! 돼요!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됐습니다.
전 돼요.
좋아요.
아, 이제부터 삼십 초의 파울을 한번 해볼까요?
우후! 아하, 삼십 초 한번 해볼까, 우리도?
야, 이거 도핑 테스트 필요하다, 이거.
<laughs>
이거
<laughs>
삼십 초.
수정이 필요하다 이거.
아, 뭐가요?
된다.
잘 되는데요?
아, 삼십 초 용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용사 삼십. <laughs> 게임 중에 용사 육십이라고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육십, 아, 삼십 초 용사였나?
아하.
모르겠다. 우린 그 들어가자.
뭘. 에라 모르겠다.
<laughs> 자, I love you 되라 모르겠다. <laughs> 가자. 우리는 들어가 버립시다.
가자.
자, 한 바퀴 돌리고 돌리고.
왜 안 되냐, 이거?
자, 삼십 초 버닝.
야, 이거 운빨 레이스야.
예.
빨리 있어요.
어, 수고해. 우린 들어갈게.
<laughs>
호이 빰.
아,
야, 이거 운빨 로망 게임.
아니에요.
다음 바뀌지 않네.
저 그거 되는 법 알고 있습니다.
리얼.
님들한테 말 안 해준 거죠. <laughs>
그거 바닥을 긁으시면 안 돼요, 처음에.
리,
아, 그렇다고 그렇게 쳐 올리면 안 돼요, 또. 톡? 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리얼 운빨 로망 게임.
가, 아니에요. 님이 컨트롤 이상해서 해서 그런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오늘의 스턴트 레이스 더 T20 슬리미너스의 구십, 슬리미너스 구십이의 오토매틱 레이스 더 T20 클리어 해봤습니다.
아, 조용히 하세요. 시끄러워요.
자, 아까 처음에 영상 시작 때 말씀드렸던 대로 디스코드 서버를 만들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영, 네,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음, 다음에 봐요. 안녕.